시작하고 여러분들, 아, 이번에 팬텀이 정말, 아, 팬텀뿐만 아니라 정말 그렇게 바라던 우리 해그물 파티부터 바라던 이 밸런스 패치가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창섭이 형이 지금까지 뭐 폴리싱 단계다 이렇게 했을 때 정말 적게는 사월이라고 봤는데 정말 드디어 밸런스 패치를 해줬고요. 전 직업 이분화와 정말 많은 직업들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이제 밸런스는 이제 이거 들어오고 나서는 완전한 직업 티어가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팬텀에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서 지금까지는 삼 분으로 굴리다가 이 분으로 하니까 최상위 보스에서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장인도 불러서 이사하고 나면은 다시 팬텀을 처음부터 배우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 팬텀이 이 분으로 바뀌면서 리레 직업이냐 컨티 직업이냐 더 애매해졌어요, 사실. 이것도 장인한테 한번 물어보고 만약에 리-, 컨티 직업이다 하면 컨티 식스를 가고요. 리레 직업이다 하면 리레 식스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파티 격에서는 리레가 더 좋을 것 같아서 비숍도 이 분 프레이로 바뀌었으니까 리레를 먼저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건 제가 테스트 가서 그 무릉 허수아비 쳐서 한번 딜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는 팬텀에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서 <laughs> 일주일 동안 좀 적응을 가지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일단 팬텀 딜 사냥은 맞습니다. 조커가 그대로 돌아왔어요. 네. 아, 팬텀 브금 들으면서 여러분들 이거 그 테스트월드 변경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스킬 조정, 공통, 프리드의 가오 일단 바뀌었네요. 여러분 잠깐만. 네. 사망 시에도 버프를 중첩할 수 있도록 해서 존나 커요. 나 메르도 티어였네. 조-, 와. Ready to Die 바뀌었네요. Ready to Die. 네. 일 단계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 구 퍼센트, 이 단계 피격 증가량 감소. 최종 데미지 좀 더 감소했네요. 근데 이건 뭐 쿨 타임이 감소했으니까 이건 뭐 봐줄 만한 그거죠. 자, 팬텀 보겠습니다. 팬텀. 밸런스 상대적인 거라 다른 직업도 떡상했으면 한번 봐야 돼요. 팬텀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냉정하게. Ultimate Drive 스킬 사용 중 점프할 수 있게 개선됩니다. 여러분 팬텀이 땅빠기 스킬이 많았어. 한, 한마디로 점, 점샷이 안 됐거든요. 점샷 이거 꽤, 꽤 커요. 얼드. 왜냐면 그 내가 맨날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얼드 치는 게 점프가 안 돼가지고 그 일리움 링크 유지하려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한 거라 얼드 와리가리가. 테모카 점샷 개선, 재사용 대기 시간 이거 존나 크죠. 키씨핌 수정. 내가 테모카 왜 지금까지 키씨핌 때문에 씹힌 거 되게 많은, 드디어 수정됐네요. 슈바. 느아르 카르트 반전 카드가 조커와 블랙잭 현상 수정. 캔 엑스퍼트 크뎀 증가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 초소한 뭐 댐증. 네. 조커.
유빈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조커가 여러분들 삼 분에서 이 분 감소됐는데 딜, 딜이 너프가 안 돼. 이건 뭘 반증하는 거냐? 지금까지 조커가 존나 약하다는 걸 운영진들도 아는데 방치했어요. 슈바. 이거는 그냥 운영진이 대놓고 아, 조커 너무 약한데? 아, 이건 좀 사냥해줘야겠다 이거야. 딜 너프가 없다는 거는 어, 점프, 점샷 되네요. 조커. 마크 오브 팬텀. 어, 마크 오브 팬텀이 댐증, 댐증했네요. 데미지 증가. 그다음 리프트 브레이크. 와, 이거 점샷 가능하고요. 데미지가 좀 많이 증가했네요. 사백 퍼센트. 네.
얼드 스킬 사용 점프 스킬 사용 중 오케이. 와, 라모르카르트 시퀀스에 넣어도 되겠다 여러분들. 팔십 개가 추가 충전? 아, 나 보자 여러분들. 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분 되고 리막이 이렇게 바뀌고 그 뭐냐 어, 쿨뚝이 더 비싸질 것 같습니다. 죄송. 아, 죄송이 아니라 쿨뚝 의존도가 더 높아졌어요. <laughs> 왜냐면은 빠르게 빠르게 눌러야 돼요. 이게 극딜 바로바로 눌러야 되면 칠 초 뚜기. 와, 떡상했네. 그래서 이제 팬텀 무조건 오 초입니다. 오 초 여러분들 이제는 부캐로 하셔도 오 초 해야 돼요. 네. 어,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 아, 적응이 안 돼가. 잠깐만. 일단 좀 확인해 봐야 될게. 잠깐만. 와, 여러분 장비창 이렇게 바뀌었어. 어, 적응 좀, 나 잠깐만 적응이 안 되네 이거 슈바. 잠깐만. 네. 원래 이런 게 점샷이 안 될 거거든요. 잠깐만. 와, 이게 되는구나. 점샷은 안 되네요 로카피. 아, 사용 도중에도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네. 얼드도? 아, 이게 정상화지. 아, 씨.
으로 바뀌었는데도 딜너프를 안 했을까요?
와, 지금까지 이걸로 내가 별의별 지랄 다 한 거잖아. 어떻게든 똥꼬쇼 하겠다고. 아, 근데 이거 엠버링크가 없는데? 아, 일단 딜 사이클 좀 볼게요. <laughs> 어씨, 적응 안 되네. 잠깐만요. <laughs>
약점.
리, 리회 먼저 하고 똑같은 딜로 그 다음 컨티 딜 비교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얼마 쓸지 모르겠고.
이 세계를 지키겠어. 만들어.
와, 이 분 주기 되니까 정신이 없네. 잠깐만. 중급딜. 네. 와, 조커가 벌써 돌아?
속임수도 하나의 전략.
아우, 리에 정신이 없네. 잠깐만. 와, 이거 이 분이라 정신이 없어 여러분. 잠깐만. 와, 또 바꿔야 돼. 잠깐만. 지금 테섭 스펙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오백이십이 조 나오네요. 잠깐만요. 음. 테모카 일 등, 블랙잭 이 등, 조커 삼 등, 얼드 사 등, 느와르, 디페. 와, 조커 세졌네. 이 분 되니까. 네. 자, 팬텀, 리웨, vs 컨티. 이 분 주기 되면서 논쟁 좀 종결할게요.
오 분 사십 초 리웨. 아, 이거 한 번 더 잴 거예요. 근데 좀 못 잰 것 같아서. 네. 리웨 오백이십이 조. 근데 잠깐만, 뭐 엄청 막 다른 건 못 느끼겠는데? 그 다음에 오 분 사십 초 컨티. 컨티 예열 좀 할게요. 네. 잠깐만 여러분들, 원래 오백육십 조였대 팔 점 팔 디피엠 때. 잠깐만 이거 말씀드릴게요. 장인 피셜 원래 팔 점 팔 디피엠 컨티 기준 오백육십 조에서 오백구십사 조 바뀌었대요. 저는 육 퍼센트? 음. 막 그렇게 사냥은 아닌 것 같은데? 리레 기준 테섭 오백오십오 조 나온대요. 아, 리웨 기준, 리웨. 예. 컨티랑 동일 랩 기준이라 사십 조 차이 나는 거면 이제 팬텀은 극 컨티 직업이라 컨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좋지 않나? 일단 내가 컨티 쳐보겠습니다.
에레브의 평.
아, 컨티가 확실히 편하다 여러분들. 어, 컨티가 너무 편하다. 와, 스위칭 개뻑뻑하네. 잠깐만, 스위칭 계속 신경 써야 되네. 아, 테모카 키시핑 없어지는 거 너무 좋다.
방심하지 말라고.
뭐야? 잠깐만. 컨티랑 리웨 딜 차이 너무 심한데 여러분들? 아니 리웨가 파티켜에 좋다 하더라도 너무 딜 차이가 심한데? 나 컨티 오백육십구 조. 아, 이게 왜냐면 리웨가 여러분들 존나 빡빡해. 이 분 사이에 라모르랑 중극딜 넣어야 되는데 이 스위칭까지 하면서 그 오 초의 딜이 비잖아. 이 분, 이 분 극딜인데 스위칭하는 십 초를 딜을 낭비하는 거니까 오 초 있잖아, 오 초. 어, 차이 너무 심한데? 나도 한 사십, 오십 초 차이 나는데? 이렇게 되면요, 리웨가 실전에서도 컨티를 이길 수가 없어. 어떻게 보면 이 패에서도 컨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평딜을 계속 쳐야 되니까. 네. 컨티가 좀 많이 떡 쌓여있는데 컨티 너프가 없어가지고. 네. 지금 만족하시나요 다들? 나 만족하거든? 적응도 꽤 빠르게 될 것 같고 오히려 더 쉬워졌어요. 팬텀이 고점 저점 차이가 좀 된 것 같아서. 아, 여러분들, 자, 장인한테 봤어요. 네. 어, 장인 피셜 팬텀은 최종됨 오 점 오에서 육 퍼센트 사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환산 기준 이천 증가라, 어, 제가 십이 점 이만 찍으면 익세 솔플 가능. 세지긴 했어요. 네, 리웨 한번 재볼게요. 일단 장인 피셜은 다 나왔고 팬텀 여러분들 리웨랑 컨티 한 번만 더 해보고 결론 내겠습니다.
에레브의 평.
이제 일리움 링크를, 와, 점샷 파커, 씨.
창 이것도 받아보시.
와, 점샷 파커 처음 하네. 이제 말뚝딜 가능해요, 팬텀 여러분들. 일리움 링크 그냥 이렇게 점프하면서 유지하면 돼. 말뚝딜 가능. 이게 너무 좋다, 여러분들. 네. 아, 근데 레투다가 그만큼 너프를 맞아서 여러분들 딜이 막 엄청 개세지진 않았다, 여러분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왜 딜이 차이가 심하지 않냐면 레투다가 너프를 먹었네, 참.
속임스럽네 전략이.
아, 근데 이거 팬텀 좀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졌네. 이게 금방금방 바뀌어서 어, 팔백팔십칠 조.
오늘은 좀 운이 없지?
네. 아니요, 리막 컨티에 무조건 맞춘다기보단 컨티가 너무 많이 남았어요. 근데 리마가 아낀다? 그럼 리막 손해예요. 무조건 컨티에 안 맞춰도 돼요. 오히려 테모카가 이게 보시면은 점유율이 보시면 테모카가 일 등이잖아요. 테모카가 존나 세요. 블랙잭 이 등이고 얼드가 삼 등이고요. 조커가 많이 세졌는데 리막을 컨티에 맞추는 것보다 테모카를 더 빨리 쿨마다 풀로 굴리는 게 더 세요. 네. 팬텀은 지금 딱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아, 컨티 기준. 자, 팔백팔십칠 조 나왔습니다. 그래서 동일 기준으로 링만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어, 리레, 리레 웹업 쓰면은 오히려 실전들에서도 유의미한 차이가 날 만큼 사십 조가 차이 나기 때문에 이제 팬텀은 컨티 직업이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엠버링크나 지금 된 상태로 한번 리웨도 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해서 이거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급 컨티 직업이네. 하이퍼 스위칭은 그 지금도 해야 돼요. 좀 이게 좀 귀찮습니다. 아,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컨티가 맞는 것 같기도 한 게, 컨티 쓰면 여러분들 이것만 신경 쓰면 되는데 리웨 이제 링까지 바꿨으니까 웹업 일 분마다 너무 귀찮은데 리웨는? 자, 해볼게요.
에레브의 평화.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자, 이러고 웹업 스위칭 바꿔야 되는데 이게 이 분 주기가 되다 보니까 이게 스위칭이 십 초가 비어. 이게 좀 빡치는 것 같아. 예, 됐어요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리웨가 좀 바빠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스위칭도 하고 봐봐요. 이러고 또 기다려야 돼요. 네, 이 분이라 안 좋은 것 같아 팬텀은. 야, 편하게 편티 쓰는 게 더 나은 거, 편의성 측면에서 봐도 여러분들 딜적인 차이도 있는데.
오늘은 좀 운이 없지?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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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슈바, 잠깐만. 봐봐, 이게 존나 리웨가 여러분들 별로라니까? 이게 순간 까먹으면은 어, 이렇게 된다니까?
아, 이거 너무 큰 차이다 여러분들. 아, 이거 좀 잠깐만, 자, 결론 낼게요. 아무리 말할게요. 아무리 실전에서 리레가 더 좋다고 해도 허수아비에서 이렇게 큰 차이면 팬텀은 어떤 보스든 무조건 컨티가 맞고, 세저비도 익세, 하발, 인, 뭐 이카 등등 다 컨티가 맞다고 합니다. 이카 이 패는 모르겠어요 근데. 네. 결론, 팬텀은 어, 극 쿨뚝 컨티 직업이 됐고, 네, 딜사냥 받았고 컨티 육 렙 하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이 정도 차이 안 나는데 이 정도면 최종되면 거의 한 칠, 팔 퍼센트 차이입니다. 스위칭 하는 거 그 너무 손해라. 이 분 주기라. 이 분 주기 되면서 여러분들 그냥 컨티가 훨씬 더 좋았어요. 그래서 좋댔어 여러분들. 나 어, 무기 바꿔야 돼요. 네. 무기 보공 없애야 돼요. 왜냐면 제가 지금 보공이 너무 많아가지고 좆됐습니다. 컨티면 극단적으로 공공공 윗장 공공공에다가 보공공 해도 돼요. 공포가 많아야 돼요. 네. 와, 저 보조 그냥 오리탈 삽니다. 보조 사십, 십이, 십이, 사십, 사십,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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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무조건 삽니다. 네, 나 보조 이거 빼면 진짜 개스펙업이다 이거. 스위칭 없는 리레요? 아, 해볼게요. 스위칭 없는 리레. 자, 잠깐만. 네. 스위칭 없이 리레만 써보자고? 오케이. 이거 너무 에바긴 해. 링 바꾸는 거 너무 차이 나버려. 허수아비 사십 초 차이면은 실전에서 못 메꿔요.
에레도 평
왜 리레만 써볼게요. 근데 이러면 중국들이 너무 약한데? 어. 아, 엘리움 링크 없구나. 아. 네, 엘리움 때문이었는데 팬텀 엘리움이 없구나 참. <laughs> 아이고, 스위칭 쿨 에바야. 어, 스위칭 이거 에바야. 쿨 없애줘야 돼. 리레 그냥 죽였어 이거는. 아니 이제 이 분 중이 되는데 스위칭이 오 초, 오 초면 십 초를 손해보는 건데. 팔백육십육 초. 팔백육십육 초. 와, 진짜네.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스위칭 때문에 이 분 중인데 웹업을 써서 팔백사십팔 초 나왔고 스위칭 없는 리레가 더 나와요. <laughs> 미친. 예, 웹업 왜 해? <laughs> 웹업 식스랩 한 사람들 뭐냐? 네. 이거 숨돌 없애줘야 되는 거 아닌가? 웹업을 유의미하게 만들 건 웹업이 죽었네. 이 분 주기 돼가지고.
리레, 리웨랑 컨티랑 딜 차이가 수업에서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제 무조건 컨티가 훨씬 더 세요. 이카 익스크린 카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젠 극 쿨뚝 위전도가 더 높아지면서 컨티 직업이 됐고, 이제 팬텀 분들은 초고 스펙들을 이제 율랩하면 될 것 같아요. 컨티만. 리웨 효율이 떨어졌고, 어, 플러스 어, 팬텀은 공포 효율이 이제 너무 좋습니다. 네. 사십, 사십, 사십 보조에서 사십, 사십, 십이 바꾸면 환산 삼백 증가해요. 제 스펙에서. <laughs> 이게 제 스펙에 삼백 증가하면 미친 거예요, 여러분들. 똑같은 오리탈인데. 자, 일단 녹화 종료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팬텀 사냥 맞습니다. 그래도 팬텀 유저분들 우리 기나긴 끝에 사냥 받았네요. 일단 다른 직업이 어떤지 몰라서 팬텀은 어느 정도 환산 이천 정도 증가했다 보시면 됩니다. 우리 팬텀분들 화이팅! 자, 녹화 종료할게요.